자, 모래불 해수욕장 일 킬로미터 지점 남았습니다. 아, 지금 비가 오고 있어요. 근데 상당히 많이 오지 않기 때문에 뭐 그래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주차장 도착했습니다. 어, 무릎 테이핑 다 하고, 어, 무릎이 안 좋은 관계로 무릎 보호대까지 했습니다. 자, 이제 대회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덕 하프 마라톤. 자, 삼 년 연속 출전입니다. 동마 이후 십오 주 연속은 아니지만 중간에 한 번은 포기했습니다. 무릎 부상으로. 자, 이번이 상반기 마지막 열다섯 번째 마라톤입니다. 아, 무릎이 물이 차가지고 무릎 상태가 상당히 안 좋습니다. 하지만 나만의 약속은 꼭 지켜야 되기 때문에 이번 대회를 마무리로 하고, 아, 두 달간 대회는 출전하진 않고 다른 운동을 하겠습니다. 웨이트 트레이닝을 통해서 근력을 좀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 아, 피알씨 포항 러닝 크루 쪽을 찾아서 가야 됩니다. 어디 있을까요? 아, 사람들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 숲속에 바닷가로 있습니다.
아, 어, 어딨나요? 어딨나요?
자,
우리 친구들, 울산 친구, 찡갱이 친구.
하나, 둘, 스마일. 오케이, 좋습니다.
자, 동해 초록봉에서 만난 동생이에요, 동생. 아니, 남자가 십 킬로미터가 뭐예요?
반갑습니다. 와이프 페이스메이커. 와이프 페이스메이커.
아, 아무튼 오늘 화이팅 하십시오.
<laughs> 화이팅 하십시오.
자, 화이팅!
화이팅!
어, 비는 계속 내리고 있네요. 아, 사람들이 이제 중앙 무대로 한두 명씩 모이고 있습니다. 자, 오랜만에 제 친구 이낙이, 키가 가장 큰 이낙이 친구가 있는 구미 러닝크루 지알씨 크루에 왔습니다. 자, 지알씨 화이팅 하면 화이팅 하십시오. 지알씨 화이팅! 화이팅! 즐거운 Run Trip 되십시오. 어, 오늘도 파워젤 대신 어, 스포츠 마카를 먹고 뛰겠습니다. 어, 이게 힘이 좀 있더라고요. 아, 그리고 지난번에 제가 대회 중간에 먹었던 블랙마크 백 있잖아요. 아, 이건 대회 때 먹는 거 아닌 것 같아요. 이거는 평소에 이제 비타민C 섭취하듯이 평소에 먹는 건데, 아, 이게 어디에 좋냐면, 아, 말하기가 좀 거시기 한데, 아, 중년 남성들한테 정말 좋습니다. 제가 일주일 동안 하루에 두 포씩 먹다가 지금 한 포로 줄었어요. 왜 그런지는 직접 복용해 보시면 아실 겁니다. 아, 이거 효과 바로 옵니다. 바로. 오늘은 포항 러닝크루 피알씨 이쪽에 오늘 첫 가입을 했습니다. 어, 역시 젊은 피, 젊은 피. 제가 나이가 제일 많아 보이네요. 저는 나이 상관없습니다. 다 친구가 될 수 있습니다. 단체 촬영도 어, 아주 멋진 곳에서 하네요.
제 주로에서 영상 찍어드릴게요. 자, 청주 누림보 아주 이쁘고 멋진 형님들 누님들 만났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하십시오. 하나 둘 셋 화이팅! 오늘도 완벽하게 무릎을 보호하기 위해서 테이핑하고 무릎 보호대 검은 띠 착용했습니다. 아, 십삼 킬로미터 이후부터 문제더라고요. 오늘 어떤지 보겠습니다. 인, 마지막 마라톤인 것만큼 열심히 뛰겠습니다. 경품 추첨입니다. 아, 우리 잘생긴 동성이 형님 또 왔습니다. 매번 와요, 매번. 삼 년 연속 오신 것 같습니다. 뱀띠 형님입니다. 뱀띠 형님. 제이십 회 영덕 해변 전국 마라톤 대회 골인 지점입니다. 과연 골인할 수 있을까요, 오늘? 마?
네.
합천하고 대국마에서 제가 가장 힘들었을 때 패매를 해주셨던 김민진, 강항훈 페이스메이커 정말 잘생겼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몸 건강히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아, 오늘 페이스메이커 몇 분이에요?
오늘 두 시간입니다.
두 시간.
네.
아마 제가 따라갈 것 같습니다.
아, 네.
예.
아, 이따 뵙겠습니다.
예.
화이팅!
대마도의 그녀 미나짱 또 만났습니다. 오늘은 당연하지, 튜닝이야, 튜닝.
업그레이드 한 거야?
오늘은 페이스메이커 몇 분이에요?
두 시간입니다.
예? 두 시간. 아, 나 두 시간 못 뛸 것 같은데. 일단 아, 일단 십 킬로미터는 빨리, 뒤에 십 킬로미터는 걷도록 하겠습니다.
두 시간 십오 분 따라가요, 은사님. 거꾸로 하는 거 아닙니까?
그만 좀 웃으세요. 아, 하늘에 구름이 엄청 꼈어요. 비가 언제 쏟아져도 모를 정도로 엄청나게 비구름이 많은데 지금은 비가 거의 내리지 않습니다. 내리긴 내려도 아주 살짝 내리고 있는데, 아, 작년, 재작년에 엄청 더웠거든요. 완전 퍼졌어, 완전 퍼졌어. 더워서 차라리 비 오는 게 나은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여덟 시 오십오 분 출발 오 분 전입니다. 제가 몸을 안 푼 관계로, 아, 오늘도 출발 장면 모두 찍고 제일 마지막에서 천천히 뛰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목표는 아, 한 시간 오십 분으로 좀 당겨 보겠습니다. 몸 상태 보고 뭐 두 시간, 두 시간 이십 분 될 수도 있겠지만 일단 최선을 다해서 뛰도록 하겠습니다.
Five, four, three, two, one, 하프 출발!
어, 강수형 따라갈게! 따라갈게! 어, 강수형 만났어요. 강수티비 강수형. 강수형 가, 가야겠어요, 오늘. 자, 하프 선수들 다 보내고 제일 뒤에서 제일 천천히 뛰도록 하겠습니다. 오 킬로미터는 기존대로 워밍업. 그런데 아까 전에 강시티비에 강시영 만났어요. 강시영. 자, 강시영. 자, 십 킬로미터 이후부터 만나겠습니다. 자, 하프 출발했습니다. 자, 제일 뒤에서 출발했어요. 제가 이 코스를 연속 삼 년 연속 하프를 뛰었기 때문에 아, 코스를 잘 알아요. 오 킬로미터는 평지, 다리 건너서 왼쪽으로 가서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팔, 구 킬로미터 지점부터 이제 오르막이 시작돼요. 그래서 반환점을 돈 이후에 보통 퍼지더라고요. 근데 그 당시에는 날씨가 삼십육 도, 삼십칠 도 엄청나게 더웠어요. 근데 오늘은 날씨가 괜찮아요. 근데 이제 좀 습도가, 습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다행히 지금 비, 비는 오지 않고 시원한 바람이 불기 때문에 뭐 뛰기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일 킬로미터 지점 오공육 페이스 좀 빠릅니다. 한 십 초 늦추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몸이 안 풀렸어요. 숨이 차요, 숨이 차. 자, 멋진 두 시간 십오 분 페이스 메이커 분들, 자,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자, 이 킬로미터 오삼이 페이스. 자, 제가 좋아하는 장대비가 내려요. 장대비. 자, 삼 킬로미터 오이일 페이스입니다. 아, 비가 와도 땀이 엄청나게 많이 나네요. 날씨가 습해가지고 아, 또 눈이 또 따갑기 시작해요. 오 킬로미터 급수대에서 세수 좀 하고 가야겠습니다. 지금 페이스는 딱 좋습니다. 오이삼 페이스. 일단 이대로 쭉 가겠습니다. 아, 저 앞에 십 킬로미터 선두주자 같습니다. 어, 십 킬로미터 선두주자들 엄청 빠릅니다. 폼 멋있어요. 조금 따라가 볼까요? 화이팅! 사 킬로미터 오일팔 페이스입니다. 어, 봉봉 누나 만났습니다. 그리고 짝꿍 인스타 팔로우 친구예요. 옷이 하도 화려해가지고 이뻐 이뻐. 화이팅 하십시오. 예, 봉봉 뛰세요, 봉봉. 재작년까지만 해도 오른쪽은 풀코스, 왼쪽은 하프코스였는데 작년부터 더워서 그런지 몰라도 풀코스가 없어졌어요. 오늘 같은 날은 풀코스 뛰어도 딱 좋을 것 같은데, 에휴, 아무튼 풀코스 뛰는 사람 정말 대단했습니다. 그 당시에. 그래서 잠깐 물 좀 마시고 가겠습니다.
선두주자 빠릅니다. 자, 이 등 십 킬로미터 선두주자 어, 역시 빠릅니다. 멋진 상탈맨 화이팅! 화이팅! 자, 오 킬로미터 오이육 페이스. 자, 평균 페이스는 오일팔입니다. 이대로 가겠습니다. 아, 동해바다 멋져요, 멋져. 언제 봐도 멋집니다, 멋져. 와, 수영. 오늘 끝나고 수영 예정이에요, 수영. 여자친구랑, 울산에서 온 여자친구랑 바다에서 수영하고 집에 갈 거예요.
바다를 지나 다시 이곳까지 올 때 거의 uphill이 있습니다. 주의해서 집중해서 부상 없이 완주하겠습니다.
피알씨 멋진 형아입니다. 아, 더 빨리 뛰셔야죠. 체력은 좋은데. <laughs> 자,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아, 친구 만났어요, 친구.
반갑습니다.
아, 저 튜닝한 거 어때요, 튜닝?
튜닝이요?
빗방울 튜닝.
어, 어,
특허, 특허 낼 예정입니다.
아, 아, 훌륭한 일 하십니다.
빗방울 마개. 예, 제가 나중에 메신저로 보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자, 육 킬로미터 사오팔 좀 빠릅니다. 아, 오르막입니다. 천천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알씨 멋진 동생분 화이팅!
화이팅!
어, 동해바다 옆에 멋진 펜션 있습니다. 화이팅! 아, 멋집니다. 아, 바다 멋져요. 자, 칠 킬로미터 오일오 페이스. 자, 오르막입니다. 한 구 킬로미터쯤에 이디야 커피숍이 있는데, 아, 거기서 돌아오는 길에서 항상 체력이 딸렸어요. 이번에 어떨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르막 쭉 가겠습니다. 이야, 경치 좋아 좋아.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바닷가를 바로 옆에서 촬영할 수 있는 대회가 몇 개나 있을까요? 와, 경치 멋집니다. 멋져. 자, 내리막길 끝에 급수대 있습니다. 아, 탁센 좀 먹고 갈게요. 탁센 살짝 올라오려고 해요. 왜냐면 이번이 마지막이기 때문에 이번에 꼭 멋지게 최선을 다해서 달려야 됩니다. 모습, 멋진 뒷모습. 포항, 포항 화이팅! 자, 팔 킬로미터 지점. 아, 아까 세수하고 약 좀 먹는다고 좀 늦었습니다. 오오삼 페이스. 자, 아까 말씀드렸던 이디야 커피숍. 자, 갈 땐 괜찮은데 여기 돌아올 때 항상 퍼지더라고요, 여기. 자, 기억하십시오. 이디야 커피숍.
자, 하프 일 등 화이팅! 멋지다! 아, 하프 지점 선수들, 순위권 선수들 한 명씩 오고 있습니다. 쭉 내려갔다 쭉 올라가고 계속 오르막 내리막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아까 그 이디야 커피숍 지나가면 몸이 풀리더라고요. 아, 이번엔 단디 허벅지 잡고 뛰겠습니다. 자, 하프 이, 삼, 일 화이팅! 하프 사 등 화이팅! 하프 오 등 몸짱 화이팅! 어, 또 몸짱 몸짱. 하프 육 위 몸짱 화이팅! 자, 십 등까지 외치겠습니다. 자, 하프 칠 등 화이팅! 하프 팔 등 화이팅! 자, 구 등 화이팅! 자, 마지막 십 등까지 외치겠습니다. 십 등 화이팅! 어, 런치 강의 플러스 마피아 화이팅! 보내드릴게요. 자, 구 킬로미터 지점 오공구 페이스. 아, 또 쭉 내려갔다 쭉 올라갑니다. 여기 고개가 많아서 체력 안배가 상당히 중요해요. 맞죠, 누나?
맞아요.
누나 맞아?
맞아요.
오! 자, 상탈은 꼭 찍고 갑니다. 자, 상탈 멋진 남자 화이팅! 화이팅! 오, 계속 상탈이야 오늘. 나도 벗어야 되나? 상탈 화이팅! 어, 또 상탈이야, 또 상탈. <laughs> 자, 목욕탕 간길 상탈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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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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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지다! 화이팅! 삼 초 화이팅! 자, 소리 질러 화이팅! 동구매 화이팅! 소리 질러 화이팅! 고고고! 피알씨 화이팅! 포항클럽 화이팅! 어제를 안 먹어가지고 이런 거 꼭 먹어야 돼. 배가 고파. 응. 응. 일단 걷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상탈이 되게 많아요. 오늘 상탈해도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 러닝이기 때문에 멋진 상탈 하프 지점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어, 강시영이 아직 안 보여. 잘하면 강시영 따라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화이팅, 화이팅.
피알씨 화이팅!
화이팅!
한 명 더 피알씨 잘생긴 형아 화이팅!
형님, 여기서 걸으시면 안 됩니다.
상탈 상탈. 어, 강시영 드디어 만났어. 백 킬로미터 잘 뛰었어?
잘 드세요.
힘들지? 형 따라간다. 기다려. 어?
아, 아.
화이팅! 자, 봉봉님과 함께하는 같은 유튜브 채널 봉봉봉봉.
너무 잘 돼요.
자, 하프 지점 돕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저는 지금부터 자, 지금부터 속도 내겠습니다. 오늘은 강시티비 강시영을 따라잡는 게 목표예요. 자, 오 킬로미터 이내에 강시영 따라잡도록 하겠습니다. 하프 한 오이오 페이스로 뛰었습니다. 아, 이거보다는 늦으면 안 돼요. 최대한 땡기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까 얘기했듯이 한 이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에 이디야 커피숍까지 엄청 힘들어요. 네, 체력이 바닥날 정도로. 저 멀리 오르막 보이시죠? 저기서 이제 걸으면 안 돼요. 걸으면 끝나는 거예요. 계속 걸어요. 천천히라도 뛰겠습니다. 아, 세수 좀 하고 가겠습니다. 아, 눈이 또 따갑네요. 뛰세요. 자, 피알씨 맑은 웃음. 쭉 내려갔다가 쭉 올라오면 아까 그 이디야 커피 나옵니다. 아, 여기에 올라, 내려갔다가 저 올라가는 코스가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때 한 번은 쥐가 나고 한 번은 퍼져 땀을 너무 많이 흘려서 퍼져서 걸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일단 가보겠습니다. 저 앞에 이공공 페이스 있어요. 일단 저 이공공 페이스를 따라잡아야 됩니다. 자, 다니엘 힘내자. 자, 저의 동마 이후 열다섯 번째 주 거의 풀, 풀코스 아니면 Half course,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다음 달부터는 달리기 더 이상 하지 않고, 자, 몸짱 채널로 바꾸겠습니다. 몸짱 채널. 자, 십이 킬로미터 지점 오삼삼 페이스 오이공 이하로 떨어뜨리겠습니다. 일단 저 오르막만 넘기고요. 저기가 힘들어. 저기가. 파도 소리 들리세요? 파도 소리. 와, 멋지다, 멋져. 제가 삼 년 연속 이 대회에 온 이유가 바로 이 파도 소리를 듣기 위해서입니다. 아, 냄새도, 냄새 나지 않아요? 냄새? 와, 여기가 마지막 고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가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예, 여기 코너 꺾으면 계속 오르막입니다. 오르막을 너무 천천히 뛰어서 십삼 킬로미터 오 분 오십삼 초 나왔습니다. 누적 오삼일. 아, 오이공까지 땡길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누적. 아, 여기 가민보다 좀 기네요. 여기가 한 백 미터 정도. 저 앞에 십삼 킬로미터 있습니다. 아, 이디야 커피 요거 지나면 이제 일 차 고비는 넘겼습니다.
아, 커피 마시고 싶어. 아, 바위들이 멋있어요. 운치가 있어요. 우와, 이 나무는 더 멋지네, 먼저. 아, 바, 발음이 안 나와. 힘이 들어서. 와, 멋집니다. 십사 킬로미터 오이이 페이스. 뒤에 허벅지가 약간 땡기기 시작해요. 해병대 몇 기?
병 천이백구십이 기입니다.
아, 현역?
맞습니다.
휴가 나왔어, 휴가?
외출입니다.
아, 팔백십칠 기입니다. 계속 보면 힘들어요. 감으로 봐봐, 감. 자, 어깨 쭉. 오, 십오 킬로미터 한 오삼공 뛰었습니다. 자, 마지막 육 킬로미터. 아, 한 오 킬로미터는 평지예요. 거기서 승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시간 팸에, 아, 육십 미터인데, 아, 힘들어, 힘들어, 이제. 아, 아, 눈앞에 있습니다, 팸에. 자, 뛰다가 지쳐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에게 멋진 강화문 페이스 메이커가 있습니다. 화이팅! 자, 저 앞에 다리만 건너면 이제 평지입니다. 평지. 오르막 끝났습니다. 숨 좀 고르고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숨이 너무 차요. 안 뛰다 뛰니까. 아, 아, 여기 도로, 도로 이름 멋지네요. 고래불로. 자, 어느새 십칠 킬로미터 오사공 페이스. 딱 오삼공 페이스입니다. 누적. 아, 땡겨야 되는데 힘이 빠져요. 일단 촬영은 좀 금하고, 아, 질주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맞죠, 누나? 네. 자, 십팔 점 삼 킬로미터 구간. 아, 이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뒤로, 머리로, 머리로. 자, 머리로, 머리로. 어, 어, very good. 자, 마, 마지막 이 킬로미터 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일 킬로미터는 한 오삼공, 나머지 일 킬로미터는 사 분대 뛰어보겠습니다. Go! 어, 앞에 마지막 일 킬로미터 남기고 무릎이 잠긴 것 같아요. 아, 큰일 났네. 두 시간 이내 들어갈 수 있는데. 자, 이십 킬로미터 육일칠 페이스. 여기 거리가 좀 멀어요. 한 백 미터 정도. 아, 막판 일 킬로미터 한번 보겠습니다. Last 일 킬로미터. 동마 이후 저의 십오 주 연속 마라톤 마지막 날입니다. 중간에 부상이 너무 심해서 한 주 포기하고 열네, 십사 주 동안 열여섯 개인가 열일곱 개 대회를 완주한 것 같습니다. 아, 고생했다 내 다리야. 이제 두 달 동안은 대회 나가지 않고 칠월 달은 걷기만 하고 팔월부터 몸을 리셋시킨 후 초보의 자세로 하나하나씩 다시 달리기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이백 미터 남았습니다. 이백 미터 달리자. 열다섯 번째 마라톤 완주! 수고했어. 아. 아, 영덕 하프 이 맛에 뛰는 거죠. 아, 시원해 시원해. 아, 저의 우상 유튜버의 히어로 두식이 형님 오늘 만났습니다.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사랑해요.
예, 수고 많았습니다.
예, 메달 이뻐요 이뻐. 아, 열다섯 번째 마라톤 이걸로 이제 시마입니다. 시마이.